방금 김철민 화이팅 나왔나요? 제가 잘못 들은 게 아닌가요? 예, 일단은 홍진호 선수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글쎄요.
자, 그리고 어, 바로 아홉 시 지역에 이제 새롭게 어, 기용된 박상우 선수가 웅진의 옷을 입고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많은 이적생들이 있었는데 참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박상우 선수 웅진스타즈 유니폼이.
예, 그러니까 하얀색 유니폼과 박상우 선수의 그 흰 피부가 잘 어울려요, 제법.
네.
음,
그리고 정말 자신을 필요로 하는 팀에 잘 왔다는 생각 본인 스스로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예, 분명, 아, 테란 라인이 약했었어요. 아, 웅진스타즈 지난 시즌 그 테란 라인이 거뒀던 성적이 칠 승 이십오 패였습니다.
예. 네.
박상우 선수 지난 시즌에 혼자 거뒀던 승수만 삼십육 승인데, 자, 지난 그 시즌과 같은 그런 움직임에다가 박상우 선수가 기존에 보였던 승수를 추가한다. 꺾을 팀이 없죠. 예, 정말 무섭죠.
네. 자, 변수가 어쨌든 새 맵이기도 하고 또 상대가 홍진호 선수고 여러 가지가 이제 작용을 하겠죠.
네. 네, 일단 이카루스라는 이 사인용 맵이고요. 중앙 집중형 힘싸움 맵으로 약간 좀 이제 컨셉을 잡았다고 합니다.
네.
네, 본진과 앞마당 멀티, 그리고 가스 멀티가 굉장히 균형 잡혀 있는 맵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추가적인 가스 멀티를 가져가는 데 있어서 별다른 어려움은 없, 없는, 예, 아주 뭐 기본적인 밸런스의 그런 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음, 요 시작 지점 위치만 봤을 때는 로스트 템플과 약간 그 비슷한, 아, 그런 위치라고 볼 수 있겠고, 어, 열두 시와 여섯 시 혹은 저 세 시와 아홉 시 사이의 거리는 좀 먼데 지금은 가까운 위치에 배치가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까운 위치로 인해서 이득을 볼 수 있는 쪽은 누구인가?
예.
홍진호가 공격적인 그런, 아, 성향을 띄운다면은, 에, 홍진호 선수가 좀 더 이득을 볼 수 있겠습니다만 박상우 선수의 움직임도 봐야 되겠죠.
예. 정찰 방향 좋아요.
네, barracks도 봤고요. 박상우 선수도 어, 그리고 지금 개인 화면이 나오고 있는데 선가스 two hatchery입니다. 앞마당 멀티 가져가면서 선가스 올리고 two hatchery예요.
음, 예, 홍진호는 two hatchery가 어울리죠. 예, two hatchery hive도 가능한 선수가 홍진호 아니겠습니까?
<laughs> 예.
그런 색깔이 있기 때문에 홍진호 선수는 계속해서 사, 사랑을 받는 것이라고, 예, 볼 수 있겠죠?
또 유니폼에 황색 선이 세 개나 있어요.
<laughs> 세 개요! 하나가 아니라.
세 개나 있어요.
예, 가슴 쪽엔 두 개입니다.
<laughs> 야, 이 선들, 예.
<laughs> 예. 어, 예리하신데요.
<laughs> 이 새로운 유니폼, 어, 새로운 느낌을 또 이 받게 만드는 홍진호 선수인데, 자, 오늘도 자신만의 그 색깔을, 노란색을 확실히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주장 아니겠습니까?
네.
책임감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자, 또 이 공군 에이스에서
아, <laughs> 갑니다!
에스씨비!
가깝다 이거죠!
자, 갑니다. 에스씨비 끌고 가고 있는 모습에 박상우 선수.
이야, 이건 되게 과감한 선택이고 선가스 했다 이거죠.
자,
선가스 했어? 가까워! 간다! 이거예요.
간다, 간다, 가는데, 자, 과연 홍진호가 이걸 깔끔하게 막을 수 있을지?
larva도 안 모았습니다. larva도 안 모았어요.
아, larva가 한번 레오!
아, larva 안 모았는데 치즈 벙커러쉬.
아, 홍진호 선수.
야, 이거 박상우 기가 막힌 판단 내려주네요.
예.
예.
드론만 있습니다. 드론.
아, 어떻게든 저 벙커는 sunken을 때리지 못하고 sunken은 벙커를 때릴 수 있는 그 위치에다가, 자, 지금 배치놓고 완성이 일단 되긴 돼야 되는데 저렇게 때려넣으면 또 sunken 댐, 에이치피가 깎이지 않습니까?
문제는 larva를 모으지 않아서 저글링이 두 마리밖에 안 나와 있어요.
네.
아,
아, 애초에 지금 타이밍에 육 저글링, 팔 저글링이 딱 되면서 여차하면 무시라도 벙커 무시하고 상대방의 본진에 뛰면서 상대방을 좀 혼란스럽게 만들어야 되는 플레이가 나와야 되는 건데 그마저도 못 되고 있습니다.
아이, 아, 예. 그렇죠.
이거 홍진호 선수 완전 말렸어요.
네. 아, 좀 너무 어, 자신의 생각만 좀 하지 않았, 한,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나름 홍진호 선수도 공격적인, 아, 이 전략을 준비했을 것 같은데 미리 드론 조금이라도 더 뽑아놓은 상태로 가능한 운영을, 아, 하고자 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먼저 때린 건 박상우 선수라는 거.
예. one hatchery가 돼버렸죠, 이제.
네, hatchery 이제 파괴했고 그 에스씨브이도 많기 때문에 뭐 빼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벙커에 있는 마린 빼가지고 한 번쯤 올라가면서 압박 넣어줘도 됩니다.
One hatchery lair의 hydralisk den. 물론, 가난한 운영의 대명사, 그리고 뭐, 좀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상황을 반전시키는 대명사긴 합니다만은, 지금 상황이 많이 어려워요.
네, 지금 많이 힘들어졌어요.
음, 예.
예, 저글링 발업이 됐지만 이 저글링이 괜히 무리해서 상대방의 본진 쪽으로 무시하고 달려다, 어, 달려갔다가 아무런 이득도 취하지 못한다면은 one hatchery이기 때문에 저글링의 추가는 더 이상 없을 수 있고요.
네, one marine만 더 있어, one marine만.
야! 자, 하지만 저그 입장에서는 모르거든요.
유심히 지켜봤으면은 뭐 보일, 아, 모르겠습니다.
음. 자,
자, 예,
네, 때리면 알죠, 이제.
맞아보면서, 예, 맞아보면서 지금 느끼는 거죠.
예, 이제 one marine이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벙커를 부수더라도 이 저글링 피해가 최대한, 아, 아, 저글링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예, 때려잡을 생각으로 꽤나 많은 숫자를 모은 상태로 저 부셔냈는데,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카드가 너무 한정돼 있고 너무나도 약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히드라 둘 나와 있는 상황. 라, larva는 세 개.
러커밖에 없죠.
아, 정말 답답한 상황이 주어졌는데요, 이거.
네.
자, 러커가 나온다 하더라도 숫자가 너무 적고요.
그렇죠.
아, 언덕 위쪽에서 수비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뒤로 빠지면서 수비를 한다던가 벙커 지어놓으면은 이게 또 답답해지거든요.
좀, 그, 아까 말씀해 주셨잖아요. 빤하거든요. 빤합니다. 지금 현재 상황이. 자, 몰아칠 것인가, 가난하게 없는 병력 가지고.
네, 박상우 선수는 이병력 나가면서 언덕 쪽에는 벙커 하나 건설해놓고 터렛까지 안전하게 건설하면 스캔 쓸 일도 없습니다. 쓰리별스 올리는 이유는 컨트롤에 자신이 있기 때문이네요.
어휴, 예.
자, 유닛 한 기 한 기를 제 자식처럼 아껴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스탑 lurker도 한번 노려볼 수 있겠는데요.
에그 상태, 지금 에그 상태. 그런데 뒤쪽 얼씬얼씬 조금만 더 시간만 끌자, 시간 끌자, 조금만 더.
예. 그리고 이 lurker들이 좀 더 전진 배치돼주면서 예, stop lurker를 시도해봐야 되겠습니다. 예상하지 못하는 위치! 아, stop lurker가 안 됐죠.
예, 그렇죠. 어이쿠.
아, 예, two firebat.
예, 벙커.
네, 못 올라가게 되는 거고. 천천히 뭐 three barracks도 올렸겠다. 마린 생산하면서 테크 올리면은 박상우 선수 필승 구도로 갈 수 있습니다.
네. 자, 이 쥐어진 병력 가지고 뭔가 좀 해야 되는 입장에 홍진호 빠져나왔습니다.
자, 오?
어?
예.
빠져나왔어요.
벙커는 있어도 아직 마린 숫자가 많지 않아서 말이죠.
어, 벙커 진짜! 어, 이거 놓쳤는데요? 시야에서 놓쳤는데요?
예.
스캔!
자, 이 lurker가 저 firebat을 녹여버린다면
어, 놓쳤는데요? 시야에서 놓쳤어요!
완벽하게 지금 병력이 돌아오지 않아요?
저글링의 화력이, 자, 자,
박상우 병력도 저저저저
아, 이거,
저글링의 화력이 극대화됩니다. 저글링 화력 극대화됩니다.
어, 박상우 lurker를 놓쳤어요!
완전히 놓쳤어요. 자, 안쪽으로 위쪽으로
어, 홍진호!
자, firebat이 들어가야죠.
스캔
예!
자, 저글링 피하고요.
스캔
벙커 파괴되면 끝납니다!
벙커 깨 그렇습니다.
예! 아,
자, 이게
난리 났는데요, 난리 났는데요.
야, 이거, 예! 언덕 two lurker 배치해놓고, 저글링 달려와야 돼요, 지금은.
기회가 왔어요, 홍진호에게.
자,
자, 이거 lurker 이동할 거, 어?
더 lurker 더 옵니다. 저글링 더 오고
저 two lurker에 저글링까지 뒤쪽에 도와오고 있기 때문에 박상우 선수 성급해서는 안 됩니다. 침착해야 되는데.
예, 양쪽에서 동시에 공격을 해주면서 이 lurker를 잡아내야 되는 그런 입장이거든요.
합류되면 절대 안 되고, 박상우 선수는 합류되면 절대 안 되고.
예, 합류되면 저 lurker 두 마리는 본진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게 됩니다.
오, 예, 예, 예.
절대 끊어줘야 돼요.
자, 이거 스캔 쓰라 이거죠. 스캔 쓰라 이거죠. 스캔만 써봐 이겁니다.
스캔은 양쪽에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이거.
야, 홍진호 그 찰나의 틈을 잡았어요.
어, 안쪽에서
자, 틈 만들고 있고 합류되면 큰일 나는데요.
마린이, 마린이 별로 없어서 지금 컨트롤 할 수 있는 상황도 안 됩니다.
폭풍이 뭡니까?
어, 홍진호 그 찰나의 틈을 노리면서 이런 상황 만들어내나요?
자, 마린 숫자가 적어요.
어, 어.
마린 숫자가 적기 때문에 저 두 개의 lurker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아,
위로 올라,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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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라가네요.
올라가네요.
위로, 위로.
야, 이러면 벙커 있는데 없는 곳만 골라서 때리면 되죠.
스캔, 자,
자, 자, lurker 한 개를 잡긴 했는데 스캔은 분명 한 개가 있습니다, 지금.
좀 빠져 뒤쪽으로 이렇게 소수만 가도 큰일 납니다.
그렇죠.
예.
저글링, 예, 저글링 던져가면서 lurker burrow하면 스캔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못 봅니다. 눈이
뭐,
자, 자,
멀어요.
뭐가 더 와요?
자. 아, 글쎄요. 이게 너무 급하게 생각하면 안 되는데요, 막.
스캔, 스캔.
야, 스캔만 지금 뽑아내는 거거든요. 뽑아내는 거예요.
자, 예, 홍진호 선수 지금은 드론 누르기보다는 저글링과 lurker, 그렇죠.
hatchery 두 개죠, 이제.
가난하게 가야 됩니다, 지금은.
그 장기예요.
예, 테크 올린 상황.
그, 그거로 먹고 사는 선수예요.
상대, 상대방이 three barracks였거든요.
야.
팩토리가 올라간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몰아치면 스캔의 한계 때문에 언젠가는 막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 barracks 터집니다. 그리고 양쪽에도
자, 추가 럭키 세 개만 더 와도,
아, 박상우.
어, lurker가
아, 세 개만 더 와도 이거 바로 저 미네랄 쪽 배치됩니다.
이게
벙커 무시하고 말이죠.
뒤쪽으로
홍진호거든요. 이게 홍진호거든요. 예.
걸렸어. 이거 기술 들어갔어요, 완전히.
아, 하필이면 그 주력 병력들이 센터에 있는 바람에 이런 광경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자, 잡기 힘들죠.
아, 예. 그 스캔을 뿌리기도 난감한 상황이에요.
아, 지금 터렛 공사가 지금 아직 안 되고 있나요?
터렛이 지어져도 지금은 문제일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나가있던 병력들도 계속해서 숫자가 줄다 보니 이제는 러커를 잡을 수 없을 만큼의 병력밖에 남지 않았고 말이죠.
Vessel이 나와야 되고 탱크도 있어야 되는데
어, 예.
자, 굳이 시간 많이 줄 필요 없죠, 홍진호 선수는.
Spire,
Spire.
오!
Spire.
오, 예, 러커도 러커지만, 자, 이 병력 이후엔 뮤탈.
자, 또 한번 스캔!
자, 아무리 박상우 컨트롤 좋다 하더라도 러커가 이렇게 많으면 안 되죠.
아!
예, 럴커가 너무 많네요 지금.
조금씩 조금씩 잠식해들고 있지 않습니까?
예, 뮤탈 생산되면 또 한 번 상대방 병력 발 묶어 놓을 수 있음과 동시에 럴커는 이만큼 살아있기 때문에 Vessel 나오면 Scourge 격추하면 되는 거고 탱크는 뮤탈로 잡으면 되는 거고요.
자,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박상우 선수도 언제든지 얼마든지 뒤집을 수 있는 선수거든요.
예, 일망타진을 할 수가 없습니다. vessel이 나와서 탱크로 계속 퉁퉁 때려내면서 저 러커들을 바깥쪽으로 좀, 아, 내보내야 되는 건데, 혹은 잡아내야 되는 건데, vessel보다 뮤탈이 빨라요.
네.
이 상황 딱 보면은 여러분도 딱 나오실 거예요. 깜깜한 상황이 테란이라는 거.
네, 컨트롤을 기가 막히게 해줘야 된다는 건데 아, 쉽지 않아요.
아이고, 예, 이게, 이게 한 번에 정말 말씀하신 대로 일망타진 해야 되는데, 뮤탈리스크 등장!
네.
자, 정면도 정면이지만 뮤탈리스크에 아, 좀 끌려다니다 보면은 러커들이 슬금슬금 이동을 할 수도 있겠고, 자, 또 여기서 예, 확장을 가져가던, 예, 테크를 올리던 홍진호는 가능하거든요.
러커들이 물러섰어요. 예.
네, 게다가 바로 Vessel을 누를 수 있을 만한 가스 보유 상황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Vessel이 지금은 이제 찍혔는데 탱크의 시즈 모드 업그레이드까지 바로 눌러줄 수 있을 만한 가스 보유량은 안 될 거고요.
그 사이에 뮤탈리스크 탱크 두 대.
네, 퉁퉁포로 당분간은 이제 싸워야 된다는 건데 뮤탈의 존재를 알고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예 봤네요, 일단은.
자, 해, 해야 될 일이 많아요.
네, 그리고 박상우 선수 지금 상황에서 주어진 판단, 어, 주어진 상황에서 지금 하고 있는 판단은 되게 좋습니다. Command center 어, 언덕 쪽에 지어주면서 예, 앞마당 멀티 가져갈 타이밍에 시즈 모드 업그레이드 눌러주고 병력 생산해가지고 나오면 된다는 거.
예.
음,
자, 홍진호 선수도 아직 끝난 거 아니기 때문에 자, 신중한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예, 좀 더 세게 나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예, 홍진호 선수였다면 말이죠.
네.
예.
아, 좀 확실히 잡을 수 있을 때,
자, 박상우 선수의 개인화면인데요.
가스가 사십, 정말 마른 수건 쥐어 짜내서 하고 있는데, 패스!
네, 탱크 잡히면 못 나와요. 자, 컨트롤, 양 선수의 컨트롤이 정말 그 어느 때보다 뛰어나야 됩니다.
예, 뮤탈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고요. 지금 유혹하는 거거든요, vessel로.
Scourge 있어요. 지금 Scourge 있습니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예, 뮤탈에 지금 가려져 있거든요. 어, 메딕 잡는 플레이도 좋고요. 지금 메딕 뽑는 가스도 아까울 지경인데.
탱크, 탱크 위험.
오.
어이구, 더 왔어요.
아, 아.
Lurker.
예.
오, 예. 입구 쪽에 lurker 치웠습니다.
네, 시간 충분히 잘 끌어주고 있고 쓰리 해처리까지 늘리면서 병력 생산을 하는데 차질이 없도록 만드는 홍진호 선수의 경기 운영도 굉장히 좋네요.
네.
자, 이레디시 떨어집니다.
자, 이레디. 아, 못 빼나요, 못 빼나요?
이레디 아파요.
뮤탈 전멸이죠, 이거 거의.
왜, 왜 또 비빕니까?
아, 이것도 크네요.
병력 쌓, 테란 한방 병력 쌓였거든요.
예.
아, 이건 크네요. 예.
뮤탈이 줄어들면 저 러커는 그냥 퉁퉁포의 밥이 되는 거죠.
어, 자. 자, vessel 못 잡았고요.
어, 탱크! 삽니다.
예.
자, 이거, 예, 여기서 최대한 시간 끌어야 되는데요. 시즈 모드 업그레이드 되기 전까지는 어떻게든 탱크를 잡는다던가 하는 플레이가 나와줘야 돼요.
예.
아, 내려오면 문제가 커집니다.
자, 슬그머니 내려오고 있는 모습의 박상우 선수.
어, 이건 좋아요.
자, 덮쳐주고 있는 홍진호.
예, 예. 홍진호 선수가 이건 잘 싸웠어요.
자, 머리를 끊어주고 저글링으로 탱크 상대.
어?
탱크 하나.
자, 뮤탈 한 개 활약인가요?
탱크가 둘까지 잡히나요? 아니면 러커가.
아, 예, 덮,
아, 뮤탈 아쉽습니다, 숫자.
예. 자, 이제 command가 내려앉을 상황이 돼버렸고요.
덮치긴 잘 덮쳤었는데 정말 뮤탈이 좀만 살아있었다면 상황이 달라지지 않았을까 싶네요.
음, 자, 고, 병력이 지금 공백기긴 한데 삼 해처리에서 쭉쭉 뽑아내고, 어, 지금 박상우 선수도 너무 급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죠. 자, 확장 가져갔고, 예.
아, 예. 그렇죠. 안 쳐놨으니까 천천히 가면 됩니다.
위험했던 시기는 다 지났으니까요, 이제.
그렇습니다.
야, 정말 이 퍼센트 아쉬웠는데요, 홍진호 선수.
와, 왼쪽에서 이 탱크를 타격했던 뮤탈리스크가 조금만 더 됐더라도 탱크 지금 한 개밖에 안 남았을 겁니다.
뮤탈이 이레디에서 비비지만 않았어도 그래요. 자, Scourge 다시 한번 등장.
네, 이렇게 되면 앞마당 멀티를 어떻게든 어, 내려앉히는 박상우 선수가 됐기 때문에 다시 유리해졌습니다, 테란이.
그렇죠.
예. 자.
테란 늘어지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예. 자, 여기서 홍진호 선수가 삼 해처리에서 짜내서 경기를 끝내고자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가, 어, 지금은 의문입니다. 예, 지금 확장 가져가고 뭐 하다 보면은, 어, 지금 올라갈 건물 다 올라갈 테란 상대하기 힘들거든요.
Dropship?
아,
가난하네요.
끝내야 할 때 끝내질 못했으니까 말이죠.
예.
가난해요.
아, 지금 dropship 쓰는 테란을 오히려 기회로 삼았어야 되는 홍진호 선수였는데 떨어지고 말았네요.
예. 자, 안전하게 내렸습니다.
자,
어어어어, 엉켰고요. 아, 정리 안 되는데요.
자, 병력 약간 흘리는데요.
네.
예.
오,
자, 오늘 민창기 선수가 보여준 것처럼 테란은 dropship 플레이에 저그가 한번 휘말리게 되면 정신없거든요.
음,
그렇죠. 상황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안쪽 서고 있는 모습. 박상우 선수의 마린들.
네.
자, 어찌어찌 맞긴 맞겠는데요. 성큰 위치가, 성큰이 한 초중반에 밀리터리 가면서 지어놨던 성큰이 도움이 됐습니다. 활동 범위가 제한이 됐거든요.
네, 테란이 지금 원활히 숨을 쉬고 있잖아요. 아까는 숨 막혔거든요.
네.
나옵니다.
삼 탱크가 아무런 피해 없이 그대로 살아있는 데다가 vessel 추가되자마자 또 나오죠.
자, 다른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병력 쭉쭉 짜내서 어떻게든 저 한타를 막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근데 오로지 러커만으로는 안 되고요.
네, 정말
저글링이 받쳐줘야 됩니다.
깔끔하게 정말 어, 저그의 병력만 딱 남아있는 상태로 순식간에 잡아먹지 않는 이상 이건 홍진호 선수가 계속 힘겨운 싸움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Two vessel.
자, 박, 박상우 선수는 대치 상황만 만들어도 좋죠.
자, 네.
지금 이 정도 있다. 조심해라. 경고만 해주게 되면은 저그는 자원의 압박이 있기 때문에 지금 추가 확장을 가져가기도 테크를 타기도 애매합니다.
드론 숫자가 셀 수 있을 정도예요. 진짜 홍진호 선수는. 야, 이게
이게 앞마당에 지금 미네랄 캐는 게 여섯 개였었고요. 이게 본진도 여섯 개거든요.
밥그릇 미네랄 하나당 하나씩 정도
열두 개입니다.
네, 딱 한 부대. 얼마나 가난한 상태인지 알 수 있는 부분이고,
찢어져도 이십 킬까지 찢어질 정도가.
아, 달려들기에도
아, 맞아요.
네, irradiate가 또 이제 골치 아파요.
음.
그렇죠. scourge가 또 이쪽에 있지 않고 scourge, scourge! 하나 떨어졌습니다.
아, 예.
예.
역시 그, 진짜 그 폭풍은 계속해서 휘몰아쳤어야 되는 건데, 잠깐의 그, 아, 잠깐 휴식했던 것 때문에 또 이런
그렇죠.
네, 정말 상대방이 예상하지 못할 때 상대방이 우산을 쓰기 직전에 다 몰아쳐서 다 적셔야 되는 거였는데,
상황이 왔던 것 같네요.
이제 저기압이 약해지고 있죠.
예, 한번
음.
수중, 예.
몰아치고 나니까 박상우 선수는 거기에 대한 완벽한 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예, 스턴 상태. 그러니까 상대방 머리 위에 별이 보이기까지는 성공을 했던 것 같은데, 그때 그냥 난타를 해주면서 끝장을 냈어야 되거든요.
네, 지금 급할 이유가 전혀 없는 테란이죠. 상대방의 추가적인 멀티도 없다는 거 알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병력 계속 늘려가면서 센터만 이렇게 잡다 보면 어떻게든 달려들어야 되는 쪽은 저그입니다.
자, 뭐 홍진호 선수가 드라마틱한 또 역전을 보인 뭐 모습도 많이 있었습니다만, 자, 지금 현재 아마 홍진호 선수의 팬 여러분들 그것을 염원하고 있겠고, 박상우 선수도 진짜 팀 옮겨서 첫 경기인데요.
음, 아, 홍진호 선수의 그 느낌이 너무, 예, 사라져 버렸네요.
아, 예, 예.
뭐, 아예 드론을 푸짐하게 뽑을 것이라면 아예 푸짐하게 뽑던가, 혹은 이 병력을, 어, 끝낼 수 있을 때 집중을 해서 생산을 해주면서 끝장을 냈어야 되는 건데, 너무 홍진호 선수만큼만 뽑아놨어요. 예, 좀 때에 맞지 않게 말이죠.
하하하하.
네, 스캔만 있었을 때 그때 몰아치는 게 어떠지 않았을까.
됐을 것 같네요.
네.
음,
자, 이제 갑을 바뀌었어요.
예, <laughs> 어, 박상우 선수 진짜 진땀 흘렸을 겁니다.
예.
어, 이래서 홍진호구나.
지는 줄 알았는데 이걸요.
자, 이것도 들켰고요.
자, 한 방, 한 번인가요? 한 번, 아유, 아, 흘려요.
아, 병력 흘리는데요. 예. 뒤쪽에 있는 병력 잘라주기 위한 움직임인 것 같았는데, 네, 뭐 잡아먹히긴 했지만 어쨌든 박상우 선수 병력의 여유가 있는 상태예요.
음, 자, 웃으면서, 웃으면서 내줄 수 있었던 그런 병력이었죠.
예, vessel도 안 떨어졌고요.
박상우 선수는 말이죠.
네, 지금 그리고 공격력 업그레이드가 완료됐다면은, 아, 이러면은 병력 녹아요.
어우, 공일업.
예. 노업입니다, 저그는. 이러면 녹습니다.
자, 저글링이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지지!
지지!
제제!
박상우.